궁금한 100문 100답. 가족관계등록부의 폐쇄. 가정법률. 가족관계등록부의 폐쇄 사유. 질문. 조부님의 가족관계등록부를 발급받았더니 폐쇄라고 적혀있던데 가족관계등록부가 폐쇄되기도 하는 건가요? 답변. 네, 가족관계등록부는 본인이 사망하는 등의 사유가 발생하면 폐쇄됩니다. 가족관계등록부의 폐쇄사유. 폐쇄사유. 가족관계등록부는 다음에 해당하는 사유가 발생하면 폐쇄됩니다. 본인이 사망한 경우, 본인이 실종선고 또는 부재선고를 받은 경우, 본인이 국적을 이탈하거나 상실한 경우, 가족관계등록부가 이중으로 작성된 경우, 가족관계등록부가 착오 또는 부적법하게 작성된 경우, 정정된 등록부가 이해관계인에게 현저히 부당하다고 인정되어 재작성하는 경우. 가족관계등록부의 폐쇄 방법. 폐쇄 방법. 시, 구 면회장이 등록부를 폐쇄하는 경우에는 가족관계 등록부사항란 및 일반 등록사항란에 그 취지와 사유를 기록합니다. 폐쇄된 가족관계등록부에 대한 등록사항별 증명서를 발급하는 경우에는 증명서의 우측 상단에 폐쇄라고 표시됩니다.